하나님, 이제는 절망하지 않겠습니다. 다시 한번 다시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무릎 꿇겠습니다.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2024년 우리 8월 기도 컨퍼런스에 우리 전국의 많은 교회와 성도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초청합니다. 우리 모든 사물들과 또 신앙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서 영적 에너지도 또 소모되고 또 소진되어지는데, 이 8월 기도 컨퍼런스를 통하여 3일 동안 뜨겁게 기도하면서 또 영적인 재충전의 시간이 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우리는 그날 5,000명의 많은 기도 동역자를 함께 하게 될 때에 기도 연합을 이루어서 혼자 하기 어려운 기도의 시간들을 많은 기도의 동역자들과 함께 기도하게 될 때에 더 능력 있고 또 권세 있는 기도를 통하여 많은 기도의 돌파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번 2024년 8월 5일부터 7일까지 계획되어 있는 우리 2024 기도 컨퍼런스에 전국의 많은 교회와 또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초청하고 또한 초대합니다. 이 복된 자리를 통하여 한국교회 기도의 부흥이 일어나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24 기도 컨퍼런스는 기도의 연합을 이뤄 뜨겁게 기도함으로 기도의 돌파가 일어날 것입니다. 8월 5일부터 7일까지 여러분을 한빛교회로 초대합니다.